아임오렌지 포장기입니다. 오늘도 판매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 우선 이게 A세트고요. 이게 B세트입니다. A세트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A세트는 이렇게 핑크 포장 디아이와이가 들어있고요. 도일리 이렇게 제가 미리 붙여놨고 수봉에 이렇게 큐빅이랑 나비 펀칭물, 막근 인컷들 많이 넣어드렸고 마테컷 세 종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렇게 제가 꾸민 건 아닌데 받은 거예요. 이렇게 들어있고 우선 이건 다이소에서 구입한 목재 집게예요. 이거 방 같은 거 꾸밀 때 진짜 이쁘게 너무 잘 쓰여서 제가 두 개 샀는데 하나 쓰고 하나는 새 제품으로 넣어드렸고요. 한 번도 안 뜯은 거예요. 그 다음으로는 인믹 오십 장이 보시는 것처럼 페월님이랑 을레님 인스가 몇 장씩 들어있어요. 그래서 되게 이쁜 구성일 것 같고 떡믹 삼십 장입니다. 얘도 중복은 거의 없던 걸로 기억하는데 얘는 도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인믹은 제가 이미 그거 마감을 해가지고 세트가 있었고 얘는 너무 빵빵하면 제가 수봉 하나에 따로, 음, 빼서 두 개로 나눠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덤이랑 같이 갈 수 있을 것 같고 덤은 입금이 빠르신 분들께만 넣어드리고요. 댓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둘 다 이 일 내로 입금 가능하신 분께는 만 사천 원으로 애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 물품으로는 이건데요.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 아까보다 인믹이 조금 더 퀄리티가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도안공개 떡믹이랑 인믹이랑 둘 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떡믹은 잘 안 넘어가서 얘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음, 이런 식으로 대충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포장 부자재들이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있고요. 얘는 안에 대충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세일러문 엽서가 세 장이 들어갑니다. 세 장 들어가고 이렇게 엘레니 기생디테컷 한 줄 다 넣어드렸어요. 이렇게 한 줄 일곱 도안 다 넣어드렸습니다. 그래서 조금 길 것 같네요. 뒤에 보시면 이렇게 끈 종류들도 진짜 많이 많이 넣어드렸고 도일리도 다이소 도일리만 넣은 게 아니라 방산도 중간중간 섞여 있어요. 이렇게 도일리도 많이 많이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B세트도 소개가 끝났고요. 에이비세트 소개가 모두 끝났고 댓글로 양식 맞춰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랜봉 구성도 받으니까 혹시 랜봉 구성하시고 싶은 분들은 오픈 채팅 링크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아임오렌지 포장기였고 구독이랑 좋아요 그리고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안녕.